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마태복음 24장 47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모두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맡겨주신 우리들의 귀한 자식들이 있는 가정을 맡아 관리하고 있는 집사들이고, 우리에게 보내주신 친구들과 이웃들에게 예수님의 계명과 사랑을 전파하는 직분을 맡은 그분에게 인정받아 고용된 청지기들입니다. 우리는 정해진 일상의 시간이 지나면 우리에게 맡겨진 집사의 직도 끝나고 주님께서 우리 일에 합당한 보상을 해 주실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도 우리는 직장이나 웃사람들로부터 부여받은 프로젝트를 완료하거나 정해진 급여일이 되면 주어진 보수를 기다리며 행복한 시간을 보냅니다. 믿음 안에서는 주께서 말씀하신 세상이 끝날, 즉 우리가 죽는 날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보상을 받는 기쁜 날이 될 것이지만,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육신과 함께 영혼도 죽는 슬픈 날이 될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말씀을 잘못 이해해서 나팔소리 나고 천지 진동할 때 하늘에서 예수님께서 내려오셔서 한 사람 한 사람 심판하여 지옥 가고 천국 가는 육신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흙먼지나 화석이 된 몸이 예수님이 구원사역을 완성하신 후 지금까지 2000년이 경과한 것처럼 앞으로 2000년이 될지 수백만 년이 될지 그때까지 기다리게 될 것이고, 윤회를 믿는 사람들은 벌레로 짐승으로 그들이 믿는 대로 되겠지만 우리는 예수님께서 준비하시겠다는 그곳에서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선한 집사는 주인의 명령과 가르침을 믿고 정직하게 실천하려고 노력합니다. 사랑받은자들의 교회 형제 여러분들께서는 이 믿음의 씨앗을 잘 간직하고 계십니까? 항상 예수님의 명령, 즉 계명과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있습니까? 우리의 예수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행하고 있는 모든 일을, 즉 삶을 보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디모데후서 4장 6절 이는 내가 제물로 드릴 준비가 되었고 떠날 기약이 갖고 왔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디모데후서 4장 8절 마침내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니 의로우신 재판장이신 주께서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라. 나뿐만 아니라 그분의 오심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에게도 마찬가지이다.
유대교에서 성령 인도하심으로 개종한 역사학자이고 철학자인 설교자 바울은 선교 활동이 싸움이었고 이 싸움을 믿음으로 승리했다고 그가 디모데에게 보낸 서신에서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이 싸움에서 승리하였으므로 주께서 그에게 줄 면류관이 준비되었을 것이고 본인뿐만 아니라 그와 함께 선한 싸움을 싸운 모든 그의 추종자들에게도 마찬가지라고 설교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예수님과 동행하며 말씀을 듣고 배웠던 사도들과 예수님께로부터 직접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이 중심이 된 집단들이 여러 지역에서 경배와 전도 활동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초기 기독교는 전통 유대인들을 중심으로 반대하는 세력이 많았고 로마인들의 박해도 심해서 감히 로마의 왕 시저보다 예수님의 위대함에 대하여 안식일이 주님의 날이고 신자들을 위해 마련됐다는 가르침에 대하여 설교할 수도 없었고 그 당시에 큰 세력을 갖고 있었던 율법주의자들의 이론에 반대하는 설교는 더구나 할 수가 없는 시대였습니다. 참고로 베드로 복음서와 니고데모 복음서에 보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고발된 주된 항목이 유대교에서 전통적으로 지켜오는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다는 이유로 빌라도 총독에게 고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이집트, 아프리카, 로마 등 도처에 흩어져 살고 있던 많은 예수님의 말씀을 진리로 믿는 신자들은 바울이 설교한 것처럼 많은 박해 속에서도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육신의 사후에 있을 영생과 복락에 대한 기대를 갖고 열심히 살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주께서는 우리 선한 청지기들에게 약속하신 보상은 이러한 것들입니다. 많은 기성교단에서 잘못 가르치고 있는 것처럼 사제들에 대한 섬김과 교회에서 봉사 그리고 물질적인 헌금이 필요 없이 주께서 주신 인생을 감사하며 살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 계명을 주시며 계획되고 주어진 인생을 서로 사랑하며 사랑받으며 살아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13장 35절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또한 우리에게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멍에는 매우 쉽고 가볍다고 가르치셨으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능력, 즉 탤런트에 따라 욕심을 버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생활을 성실하고 기쁜 마음으로 부지런히 살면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11장 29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안식을 얻으리라. 마태복음 11장 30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나님이 인간의 몸으로 이 세상에 오심은 인간들에게 세상 사는 동안 무거운 멍에를 메어주려고 오시지 않고 <clears throat> 삶에서 느끼는 여러 무거운 짐들을 덜어주려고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육신의 삶이 끝나는 때 각 사람에게 세상의 종말이 이르면 영원히 쉼을 얻게 하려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신앙생활의 큰 멍에로 여겨진 형제들이 계신다면 새해에는 모두 털어버리고 가볍고 즐거운 마음으로 한 해를 사는 모두가 되시기를 나의 예수님 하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마태복음 20장 11절 그것을 받은 후에 집주인을 향하여 수군거려 이르되, 마태복음 20장 12절 나중에 이 사람들이 한 시간만 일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뎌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마태복음 20장 13절 그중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당신은 한 데나리온으로 나와 계약하지 않았느냐? 마태복음 20장 14절 네 것을 가지고 가라. 그러나 나는 너에게 하듯 마지막 사람에게도 주고 싶다. 마태복음 20장 15절 내 소유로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냐? 아니면 내가 부자라서 나를 부러워하는 것이냐? 이 비유는 하나님께 고용된 청지기들에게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하시고 계신 역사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즉 모태신앙으로 일찍부터 교회에 잘 다녔던 신앙인들이나 죽기 전에 회심한 골고다의 강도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리고 교육하신 사항은 청지기 된 신앙인으로서 변론의 여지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즉 이 세상 말씀에 기록된 포도원인 이 세상에서 신앙생활로 청지기 일을 맡게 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 때문이고 우리에게 닥칠 미래의 보상도 오직 그분의 은혜임을 알고 우리의 필요에 대하여는 그분의 자비와 뜻을 기다려야 합니다. 누가복음 19장 16절 첫째 사람이 와서 이르되 주여, 당신의 한 므나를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벌었습니다. 누가복음 19장 17절 주인이 그에게 말했다. 잘하였구나 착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의 권세를 너에게 주리라. 누가복음 19장 18절 다음 사람이 와서 이르되 주여, 당신의 한 므나로 다섯 므나를 얻었나이다 하니, 누가복음 19장 19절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너에게도 다섯 고을을 주리라. 누가복음 19장 20절 또 다른 사람이 와서 말했다. 주님, 제가 손수건에 보관해 두었던 선생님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이다. 누가복음 19장 21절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지 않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지 않는 엄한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당신을 두려워했습니다. 누가복음 19장 22절 이에 주인이 이르되 악한 종아, 내가 네 입으로 너를 심판하노라 하고 내가 엄한 사람이어서 놓지 않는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줄을 네가 알았더냐? 누가복음 19장 23절 그러면 왜 내 돈을 은행에 넣어두지 않았느냐? 그러면 내가 돌아올 때 이자를 받게 될 것 아니냐? 누가복음 19장 24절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그 사람에게서 한 므나를 빼앗아 열 므나 가진 자에게 주라 하니라. 이 비유도 하나님께 우리가 부여받은 청지기로서 살아야 할 모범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사람은 주께서 한 능력을 주셔서 신문화를 받은 청지기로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이 비교적 작은 능력을 주셔서 한 므나를 맡아 관리하는 청지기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비유처럼 각자에게 맡겨진 일들은 하나님께서 가장 잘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소유를 맡기셨음을 깨닫고 맡겨진 인생을 충성스럽게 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새해에도 우리는 맡은 일에 성실과 <clears throat> 사랑을 가지고 일하며 좋은 청지기로 살아서 지난해 나에게 맡겨진 소유보다 더 많은 소유를 관리하는 형제들이 많이 나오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청지기로 우리에게 맡겨진 데나리온은 예수님의 계명인 사랑을 실천하고 이 사랑이 퍼져나가 이 세상에 하늘의 뜻처럼 불평등, 전쟁, 기근이 없는 세상이 되도록 하는 직을 맡았습니다. 새해에는 나에게 맡겨진 한 데나리온의 작은 사랑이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이웃들에게, 그리고 온 세상에 퍼져나가는 사랑의 불쏘시개가 되시기를 또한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우리 모두 복있는 청지기가 되도록 합시다. 마태복음 24장 45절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줄 자가 누구뇨? 마태복음 24장 46절 주인이 올 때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도다. 마태복음 24장 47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그에게 그의 모든 소유를 맡기리라. 믿는 사람들은 각자 그의 인생을 살고 있지만 주님께 고용된 영생과 그분의 인도하심을 약속받고 일하고 있고 있는, 즉 살고 있는 것입니다. 나에게 맡겨진 인생이 보잘것없고 작다고 불평하지 말고 만족하며 서로 사랑하며 나누며 사시는 형제들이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올해에도 나의 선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악한 궤계로부터 지켜주시고 병마의 고통에 빠지지 않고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갈등에서 사랑받고 사랑하는 즐겁고 복된 한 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제자 삼으시고 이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